아, 양손을 못 쓰네. 양손을. 따닥이 너무 나가네요. 따닥이. 네, 아밤 양손을 하는 건데 자꾸 왼손 오른손이 동시에 눌리는. 네. 아니, 동시에 안 눌리고 따닥이 눌리네. 와, 요시미츠다. 야, 녹단 영승 요시미츠라고 하시면 분명 부캐라는 소리거든요. 아, 무빙하시면서 짠손만 내미셔도 못 이길 것 같은데. 하, 그래도 최대한, 네, 열심히 해보죠. 아, 근데 하필 맵이 여기네. 봅니다, 선생님. 하나, 아! 오케이. 아이고. 아, 못 맞췄다. 아이고. 엎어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들어오다 맞으셨고. <coughs> 좋았다, 좋았다.
Round 2. Fight.
아! 아, 강등이네요, 저. 이거 지면. <clears throat> 아! 와. 모르겠다, 야, 요시 진짜. 큰일 났네. 아, 쿠키 가셨어. 아, 또 못 맞췄네. 얘들아, 좀 정신 차리고 하자. 뭐 하십니까, 선생님. 아, 어퍼를. 좋아. 뭔가 내 쓰시려고 들어오시다가 맞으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구르시다 맞았고.
Round 4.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아이고. 들어가다 맞았네요. 투원. 어퍼. 아! 아깝다.
슬래치. 슬래치. 아, 선생님. 어우. 슬래치. 아, 잠깐만, 이게 왜 나가. 아이고. 죽었다. 죽진 않았네요. 아, 강등당했다. 역시 제 잭은 녹단에 어울리지 않았나 봅니다. 바로 강등당했네. 강등했다고 도망가시는 건가? 아, 한 계급 차이도 안 해주시네요. 아, 요시라니. 요시는 진짜 어렵다. 좋았다, 좋았다. 아, 근데 실전에서 쓰지도 못하는데 연습은 왜 해놓는 거지? 아, 그래도 실전에서 쓸 수도 있잖아. 그래. 오, 킹이시네요, 이번엔. 아, 근데, 네. 영승 expert? Expert면 뭐부터가 expert지? 녹단되면, 네. 액자단부터 시작이긴 했거든요. 근데 expert면 뭐지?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모르겠다. 어쨌든 킹. 그리고 맵 아까 그 맵 그대로네. 아, 이 맵이 싫은 게 딴 것보다 네, 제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이 맵만 오면 좀 프레임 drop이 있거든요. 근데 괜찮다 지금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하나, 둘, 셋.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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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겼어, 이들아. 됐다. 오케이. 오, 레드를 쓰셨네요. 도와주고.
Fight.
아, 슬래치 쓰러 들어가려다가. 오, 잠깐만. 실수하셨네. 아, 네, 블루투스 동글님. 네, 어서 오십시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늦었어. 아이고. 아, 안 들어오셨네.
아, 하단. 방금 옵시디언 중고로 팔고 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판테라 뿐이에요. 왜 파셨어요? 판테라 있으셔가지고 파신 건가? 하나, 둘, 셋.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네, 백합소년님 어서오십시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키보드입니다. 제 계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보자라서, 네, 뭐. 아이고, 좋았다, 좋았다. 한 번 더, 아! 네, 뭐. 오케이. 스틱을 쓸 만큼, 네, 그런, 그게 아니라서. 아, 판테라가 두 개 있으세요? 아, 그쵸. 본인한테 더 맞으시는 거 쓰시면 되죠. 이거 왜 나가? 이걸 쓰려고 했는데. 아, 선생님. 들어오다 봐주십시오. 좋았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들어오시다가 맞아주시면 감사하죠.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개겨, 그렇지. 아, 이거 아닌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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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스파형, 철권형으로 각각 한 대씩, 돌려 쓰고 계세요? <laughs> 야, 근데 스파랑 철권형이 다 따로 쓰시는군요.
Get ready for the next
오, 그렇구나. <laughs> 본인이 일하셔가지고 취미생활에 투자하시는 건데 뭐, 네, 그러신 거 아닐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스파는 4강 레버가 편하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네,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자이언트가 오른손이었나? 왼손이었나? 아, 이거 왜 낙법을 안 쳤니? 오케이. 뭔지 몰라도. 말고, 스프려 하고, 하나, 둘, 셋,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커킹을 지으셨네, 거기서. 아, 죽나, 설마? 피 좀 남지 않을까요? 네, 곰 하다가 캐릭터 하나만 연습하기보다는 뭔가 하나 더 해보고 싶어서, 네, 그래서 잭 시작했는데 잭 재밌네요. 아! 오, 위험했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Round 2. Fight.
아, 선생님. 이게 오른손 잡기이던가? 아, 아, 짧았다. 하단 한번 날려주고, 이러면 또 하단인 줄 알고 앉지 않으실까? 이건 들어오다 봐주셨고, 아, 120초. 아! 왼손, 왼손, 왼손. 아, 오른손 하신 건가? 오케이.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있다. 오케이. 오. 아, 방금 오른손이었어요.
Round 3.
그거, 아, 네. 아, 정보 감사합니다. 들어오다 마십시오. 오, 맞으십시오, 좀. 오케이. 아, 짧았다. 오, 다행이다. 아, 중단이었어. <laughs> 바디블로라니. 오케이, 들어오다 봐주셨다. 게이드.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이상한 거 썼는데, 어쨌든 이겼습니다. 잭 짬발 막히고 노딜캔이 자주 쓰면 돼요. 그래요? 짬발이라고 하시면, 네, 하단 왼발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른발 말씀하시는 건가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laughs> ERK요? 아, 감사합니다, 정보. 근데 네, 초익 쓴 거구나. 그냥은 익스구나. 초풍이랑 똑같은 원리인가 보네요. 빠르게 써야 되는 거구나. 대각선 타이밍에 왼손 동시에 눌러보라고요. 아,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죄송한데. 죄송합니다. 제 실력이 부족해서 죄송합니다. 아, 노력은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어렵네요, 진짜. 아, 진짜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다. 내간 하시는 분인가 보다. 저거는 또 내간 달아놓으셨네.
Fight.
승단 위기인 건가요? 승단 기회가 아니고? 하단, 어! 아, 죄송합니다. 어퍼. 아! 예, 살살 좀. 아! 아니, 축이 틀렸는데 이게 왜 맞지? 억울하다. 아! 아, 선생님. 아! 저거를 좀 더 빠르게 어퍼를 띄우면 뜰 것 같은데. 어퍼. 아, 점프를 하셨어, 이번에. 좋아, 콤보 들어갔다. 그럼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몸통 박치기가 왜 안 나갔을까?
아, 저것만 쓰시는데 왜 난 막질 못하니. 벽에서 나오려다가 하단이 막아졌네요. 아, 개기지마. 오, 잡기 걸렸다. 아, 짧았어. 아, 하단인데, 하단인데, 하단인데.
Round 3.
아, 멍청이. 오케이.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오케이. 하단, 하단.
KO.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Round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이들아.
fight.
아, 오케이. 지금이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들어오다 맞으셨습니다. 하나, 아, 콤보 실수. 아, 하단이라니. 곰은 그 뭐죠? 녹단에서 하나 올라갔습니다. 하나, 하나. 단 하나. 브롤러브 위에 뭐였더라? 아, 막 눌렀는데 풀렸습니다. 게이드. 아, 졌어. 뭐로던가요? 모르겠어요. <laughs> 계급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네, 녹단 바로 가면 뭐였죠? 내가 뭐라 그랬지 아까? 근데 그거 바로 위입니다. 그러니까 9단입니다. 9단. 아직 한 자리네요. 9단입니다. 9단. 아, 근데 갑자기 안 잡히기 시작하네요.
New challenger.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아, 철권 좋으신가요? 아, 너무, 네, 요, 며칠이죠? 3일 내내 네, 철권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이번엔 107승 그랜드마스터시네. 그쵸, 철권 재밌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철권 방송만 하려고 방송을 시작한 게 아니라서, 네, 이것저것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렇죠. 네, 이번엔 샤이니네요. 이 캐릭터도 잘 모르는데 만나보긴 몇 번 만나봤습니다.
Round 1.
아, 네가 아는 캐릭터가 몇이나 되겠니, 사실? 그래, 맞아. 오, 슬라이딩 쓰시려고 했다. 아, 놀랐잖아요, 선생님. 오케이. 딜캐가 된 건지 아니면 이분이 뭔가 내지르시다 맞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 선생님.
아, 슬라이딩 하셨네 이번에. 아, 이게 왜 자꾸 나가지? 어퍼를 하는데? 아, 이게 왜 나가?
KO. Round 2. Fight.
아, 또 못 썼다 이번에. 어퍼 하나, 오케이. 쓰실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 근데 뭘로 뛰어야 될지 몰라요. 와, 뭘 질러도 빠르시네. 와, 미치겠군. 읽혔다, 완전히 읽혔다.
Round 3.
너무 막 질렀어 이들아.
Fight.
급하다고. 아, 핫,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아, 이거 다음에 스크류 해볼까? 뜰 것 같기도, 이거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짧았다. 오케이. 앉으셨다 앉으셨다.
KO.
앉으셨다 앉으셨다 앉으셨다.
Round 4. Fight.
짝면장. 어퍼 어퍼 한 번 더. 들어오다 맞으셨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퍼 한 번 더. 하단 하단. 아, 오케이. 뭔가, 네, 왜 계속 앉아 계셨는 건진 알겠는데 계속 앉아 계셨습니다. 아, 야, 오, 이걸로 끝났네요. 다행이다. 아, 안 죽을까봐 그게 깜짝 놀랐던 건데.
Fight.
하, 어퍼 좋았다. 역시 잭하면 네, 오른 어퍼죠. 하나 둘 셋. 좋았다. 그래, 앉으십시오 선생님. 자꾸 앉으십시오. 어휴, 오케이.
KO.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스프링을 아까 쓰시는 걸 봤기 때문에 네, 이번에도 쓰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스프링을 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철권이 질 때 화만 안 나면 진짜 갓게임인데. <laughs> 그쵸, 진짜. 근데 원래 이런 뭐야, 승자가 무조건 나오는 게임이, 네. 승부욕이 강하신 분들은 무조건 네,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네, 억울하게 지면 화나고 그러는데요, 뭐. 다들 그러신 거죠, 뭐.